네. 오늘 몸풀기로 간단하게 어떤 동작을 해볼 텐데요. 여태까지 움직임에 관한 것들은 다 플라멩코 선생님이 해주셨지만 오늘은 이 연기 파트에서도 움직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랜덤으로 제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를 틀어볼게요. 그래서 어떤 동작을 할 건데 저를 한번 보시고 제 음악에 맞춰서 다시 한번 되감기 하셔서 저랑 같이 하셔도 좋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해보셔도 좋습니다. 몸풀기로 관절 댄스란 걸 해볼 텐데요. 관절 댄스는 별거 없습니다. 먼저 우리가 배운 대로 바른 자세로 서주세요. 중립으로. 골반 넓이, 발 11자, 척추 펴고 눈 뜨고 어깨 돌리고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숨을 좀 쉬겠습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깊이 들이마시고 숨이 어디로 들어가나 확인해보고 길게 내쉽니다. 이 상태를 몇 번 반복해주세요. 내가 일상생활에서 찌들었던 생각들, 집안일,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은 잠시 잊고 오로지 코로 들어오는 숨과 내쉴 때 내 몸 어디가 움직이는지에만 집중을 해주세요. 그러다가 양팔을 자연스럽게 들고 손에 있는 관절들을 움직여 봅니다. 정해진 규칙은 없고요. 내 손가락에 있는 많은 관절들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도 움직여보고 다양하게 자유롭게 움직여봅니다. 손목도 관절이죠. 손가락 마디마디 관절이 있고요. 안 해봤던 움직임, 안 해봤던 각도를 탐구해봅니다. 그러다가 관절이 팔꿈치까지 확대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다른 관절은 움직이지 못하는데 지금 손가락과 팔꿈치가 자유롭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도 여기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구나. 관절 테스트입니다. 저도 어쩌면 틀에 박힌 움직임을 할지도 몰라요. 여러분들은 더 다양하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러다가 아, 어깨가 질투를 하네요. 왜 나는 안 껴주는 거야? 그래, 어깨 너도 껴. 어깨까지 껴서 대신에 목이나 허리, 골반은 아직 안 껴줍니다. 자, 이게 움직임인지 춤인지 로보트인지 자유롭게 움직여봅니다. 어깨까지 가면 이 고개가 <laughs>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연스럽게 딸려올 수 있습니다. 고개가 가니까 가슴도 따라서 척추도 움직이죠. 척추가 움직이면 골반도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시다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춤이 아니라 관절 테스트라는 거를 잊지 말아주세요. 어디까지나 관절이 제대로 움직이는지. 방금 제 무릎이 반응했습니다. 대신에 발바닥은 딱 한 군데에 붙이고 온 몸의 관절을 지금 테스트한다고 생각하고 움직여주세요. 저도 말하다 보니까 분명히 말하면서 어딘가는 안 움직이고 있을 거거든요. 근데 몸의 각각 부분들이 나 좀 움직여줘, 이렇게 움직여줘 라고 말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움직여보세요. 그러다가 발바닥이 도저히 못 참을 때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 막 발이 들리기도 하고. 자, 여러분 다 할 수 있습니다. 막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고 안 끊기고, 대신에 빨간 구두를 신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 동화 속에 마법 걸린 빨간 구두 있죠? 한 번 신으면 멈출 수 없는 거. 걔를 신었다고 생각하시고 안 멈추기. 아, 선생님 너무 부끄럽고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누군가가 괴한이 제 머리에 총을 대고 지금 한순간이라도 멈추면 총 쏜다라고 <laughs> 상상해보세요. 그러면은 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여봅니다. 사실은 눕고 막 앉고 난리칠 수 있는데 일단은 여기 서서 할 수 있는 것만 보여드렸어요. 그러면 한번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그냥 그 음악에 몸을 맡겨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준비. 처음에 손부터.
You've been on my mind. I grow fonder Every day losing myself
손가락에 인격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다 팔꿈치,
just thinking of your face.
어깨.
God only knows
그 와중에 숨은 쉬어야 돼요.
why it's taken me so long to let my doubts go.
들이마시고 내쉬고, 저기 보고 여기 보고 흔들었다가 쭉 피기도 하고 빨리 갔다가
You're the only one that I want. I don't know why I'm scared. Been here before. Feeling every word. I've imagined
아주 천천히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try to forgive and simply
더 천천히 끝까지 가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자유롭게 변주.
dare you to let me be your the one and only. Promise I'm worthy to hold in your arms. So come on and give me the chance
자, 많은 것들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운동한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가봅시다.
until the end starts. I've been on your mind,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hang on every word I say. Lose yourself in time. At the mention of my name, will I ever know how it feels to hold you close and have you tell me
그리고 다시, 그리고 다시 멈추고,
whichever road I choose, you'll go?
이때 내 안에서 몸이 어떻게 움직이고 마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세요.
I'm scared. I've imagined it all.
그리고 자연스럽게
Never know if you never try to forgive your past and simply
제가 거꾸로 열을 세면 중립 자세로 돌아옵니다. 10, 9, 8, 7, 6, 5, 4, 3, 2, 1.
worthy to hold in your arms. So come on, the chance.
숨을 쉬면서 어떤 단어나 감정이 떠오르는지
The one who can walk that mile
생각해서 즉석에서 말해봅시다.
until the end starts.
뜨거움, 용암, 땀, 들숨과 날숨,
I know it ain't easy giving up your heart.
온기.
I know it ain't easy giving up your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이어트가 됩니다. 자, 여러분 물론 제가 이제 설명을 하느라 이렇게 보시느라 정신없으셨을 텐데 다시 한번 이 과정을 뒤로 백해서 오롯이 이제 보지 마시고 귀로만 제 direction을 들으시고 한번 움직여 볼까요? 가끔은 또 제 direction 안 들으셔도 돼요. 자유롭게 이 음악 안에 이 규칙은 다른 건 하나도 없어요. 관절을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씩. 그리고 내가 빨리 하고 싶을 때, 느리게 하고 싶을 때 좀 더 빨리 할 수도 있고 좀 더 느리게 할 수도 있고 그 과정을 즐겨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소리가 들릴 때 희미하게 들리면 잘 들으려고 이렇게 온 신경을 곤두세우잖아요. 그것처럼 이 춤을 추는 와중에, 멈추거나 추는 와중에 온 신경을 곤두세워서 내 안에서 어떤 소리나 어떤 감정들이 떠오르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거를 단어로 말해보면 됩니다. 되감기에서 한번 실행해 보시죠.